네, 오늘 소개해드릴 노트북은 좋은 컴퓨터를 만드는 사람들 한성컴퓨터의 노트북입니다. 십삼 인치 제품이고요. 어, 간단한 스펙이 박스에 나와 있겠죠. 네. 씨피유는 인텔 아이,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칠이공공을 사용하고, 메모리는 사 기가 디디알포 램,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네요. 그리고 에스디, 에스에스디는 어, 이백오십육 기가, 십삼 점 삼 인치 풀에이치디 노트북이라고 합니다. 이 정도면 뭐 고사양의 게임은 돌리기 어렵지만 간단한, 간단하게 뭐 문서 작업하기에는 손색 없는 노트북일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뭐 관련해가지고 뭐 융이 들어가 있네요. 네. 융이 있고 빠르게 빠르게 아, 열었습니다. 네. 이제 열렸네요. 윈도우즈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. 네, 근데 조금 재밌는 게 검은색이라서 아, 검은색이 안쪽에 있겠구나 해서 열었는데 되게 밝은 은색이네요. 네, 외관을 보면 상당히 뭐 삼성 노트북이나 뭐 애플의 노트북과 되게 유사한 느낌이고요. 썬더볼트 스티커가 붙어있네요. 특이하게. 외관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른쪽부터 설명해 드리면 켄싱턴 락 있고, 랜, 포트, 그 다음에 뭐 에스디카드 삽입구겠죠. 에이치디엠아이 단자, 그 다음에 디피 단자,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, 유에스비-C 단자가 있고요. 반대편에는 전원 단자, 그 다음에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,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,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마이크, 어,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. 생-, 상당히 좀 구성이 좋네요. 좀 밑에 보면 여기 좀 타공이 보이시나요? 스피커인 것 같은데요. 어, 스피커. 그리고 이쪽에도 똑같이 있고요. 음, 아까 스펙을 봐서는 조금 실망스러웠는데 어떻게 구성이 되게 알차고 외관도 조금, 음, 알루미늄, 어, 알루미늄 재질로 된 제품이라서 어떤 성능을 낼지 궁금해집니다. 네, 한성의 십삼 인치 노트북 티에프지 십삼 노트북의 자세한 리뷰는 danawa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